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 요나서 강해를 하면서 우리 내려가지 말자 했는데 내려오게 됐습니다. 교회 본당 리모델링 관계로 우리가 내려왔는데 뭐 그래도 많이 불편하지 않으시지요? 우리 재활용해가지고 카페트도 다 뜯어오고 해가지고 <laughs> 함께 예배 드리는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우리가 함께 이렇게 모여서 예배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 우리가 잃었던 것들을 좀 회복하는 좀 개척교회 필 나잖아요. 그죠? 이렇게 있으니까. 그죠? 개척교회 때 그 어떤 그 간절함, 뜨거움 이런 것들이 좀 우리 교회 안에도 좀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스올의 뱃속에서 발견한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지요. 희망은 언제 발견할 수 있었습니까? 인생의 바닥을 쳤을 때에, 바닥을 쳤다는 그 자체 때문에 희망을 발견한 게 아니라 인생의 바닥을 쳤을 때에 요나가 드디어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고 부르짖어 기도를 시작하였을 때 희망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우리 인생이 평탄할 때는 간절함이 사라지지요. 하지만 그 누구도 나를 도울 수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 놓이게 되면, 우리 인생이 바닥을 치게 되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경우가 참 많지요. 그런 의미에서 그런 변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고난이라면 유익한 고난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나 하나님 바라보고 싶으니까 내게도 이런 스올로 내려가는 고난을 주소서 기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 말이 아니라 어떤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서도록 우리를 낮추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내려가더라도 절망치 않으시고 주께 기도하심으로 소망을 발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의 때에 부르짖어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귀가 먹었나, 뭐 그렇게 소리치면서 기도를 하고 있나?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잠잠히 침묵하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기다리면서 기도할 때도 분명히 있지요. 하지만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하는 그 간절한 기도 자체를 그렇게 평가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린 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계산하고 따지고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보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순전한 믿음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얼마 전에 캄보디아 그 선교 현장에서 우리 김영진 아는양 선교사님이 보내주신 선교 편지를 받아 읽으면서 아, 참으로 좀 단순한 부르짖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었습니다. 그 편지에 한 성도님, 현지인 그 교회 성도님의 간증이 실려 있었습니다. 캄보디아도 코로나 때문에 힘든 상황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성도님이 이런 간증을 하셨어요. 음식이 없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계속 그 밥과 액젓으로만 끼니를 때우고 있었답니다. 액젓은 우리로 말하면 그 나라는 간장보다는 액젓을 더 사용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좋은 젓갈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우리로 말하면 간장, 밥에다가 간장 찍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계속 끼니를 연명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날은 너무 그렇게 먹는데 힘들어가지고 하나님께 울면서 부르짖어 기도를 했다는 거죠. 고기를 좀 먹고 싶다고, 고기 좀 달라고 그렇게 성도님이 기도를 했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날 오후에 그 집에 숯불 뒤에서 멧돼지 한 마리가 그 집 마당으로 뛰어 들어와 가지고 그 멧돼지를 잡아서 고기를 배불리 먹고 또 이렇게 나누어주고 팔기도 하는 그러한 기적을 체험했다는 그 간증의 내용을 읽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난 멧돼지는 별로더라, 흑돼지가 좋지. 그러시면 안 돼. 지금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며칠 동안 밥하고 간장에 그렇게 먹던 사람이 하나님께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힘들다고 부르짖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라는 거죠. 그 편지를 읽으면서 제가 얼마 전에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잠깐 설교 중에 언급했지 않습니까? 이삭을 번제로 바치고자 했을 때 그때는 하나님이 무슨 짐승을 보내주셨지요? 수풀에 숫양의 뿔이 걸리게 해가지고 그렇게 예비해 주셨지 않습니까? 채워 주셨지 않습니까? 뭐 그렇다고 오늘 가시면서 또 아파트 화단 같은 데 괜히 들다보고 그러지 마십시오. 괜히 돌아다니는 강아지 싣고 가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물론 두 가지 이야기는 다르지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겁니다. 고기가 먹고 싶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한 것을 저급한 기도라고 평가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단번에 한순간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그러한 경외의 자리로 나아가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런 게 아니에요. 신앙은 계속되는 거예요. 마라톤이라는 거죠. 처음에는 그 캄보디아의 성도님처럼 자신의 필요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그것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시작하셔야 됩니다. 나의 필요를 놓고 먼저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필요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더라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셔서 나의 필요가 채워지지 않더라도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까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필요를 가지고 기도를 시작하셔야 하는 겁니다. 저는 믿기로 캄보디아의 그 간증을 하신 그 성도님, 그러한 자신의 부르짖는 어쩌면 그 단순한 기도에 응답하신 그 하나님 경험 때문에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을 것이라 그렇게 믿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속사정을 다 내어드리면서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스올의 뱃속으로 내려가는 듯한 그러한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에 요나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기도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나는 바닥을 치고 나서야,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나서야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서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히브리어 원문에는 감탄사가 포함되어 있어요. 아하라는 감탄사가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불현듯 무엇인가 중요한 것을 깨달았을 때 자신도 모르게 터져나오는 감탄사입니다. 요나는 스올의 뱃속에서 사흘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된 거죠. 성찰하게 된 겁니다. 지난 날들을 돌아보니 요나가 깨닫게 된 거죠. 아, 도무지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 가운데 있었구나. 요나는 깨닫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임하게 되니까 내가 마음이 높아져 가지고 내가 얼마나 교만했는지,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고 어리석게 이렇게 도망쳤구나 깨닫게 되니 아하! 라는 감탄사가 터져 나오게 된 거죠. 후회 섞인 탄식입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요나는 소망, 희망을 발견하게 되어서 터져나온 기쁨의 탄성이 또한 그 가운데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기도의 내용을 보면 돼요. 4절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아하! 내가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내가 다시 성전을 바라보겠다라는 것은 희망이 섞여 있는 탄식입니다. 요나의 이 기도는 누구의 기도를 떠올리게 해줍니까? 그렇죠. 제가 내려오니까 여러분 마음에 일어나는 일들을 제가 다 들을 수 있어가지고 이제 누구의 기도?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열왕기상 8장에 기록되어 있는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면서 솔로몬이 올려드린 긴 기도가 열왕기상 8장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기도를 떠올리게 해주는 요나의 기도입니다. 기도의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해가지고 적국으로 끌려가게 되더라도 그들이 거기서 스스로 깨닫고 돌이켜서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한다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허물을 덮어 주십시오. 그 솔로몬의 기도를 기억하게 된 겁니다. 요나가 기억하게 된 겁니다. 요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평탄할 때는 잊고 살았습니다. 말씀이 내팽개쳐져 있었어요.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깊은 절망 가운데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니 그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생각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내면 가운데 계속해서 일어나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영향력을 발하기 시작할 때에 우리의 삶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보십시오. 요나는 끊임없이 내려갔습니다. 6절 말씀 보시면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무슨 말입니까? 내 힘으로 도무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으로 내려갔다라는 겁니다. 그때 요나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게 된 겁니다. 잊고 살았던 말씀이 기억나게 된 겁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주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6절 하반절에 보면 그 주어가 바뀌고 있죠. 계속 내가 내가라고 가다가 이렇게 됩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우리 신앙의 싸움은 어쩌면 주어 쟁탈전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내가 내가에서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이 이렇게 주어가 바뀌어져야만 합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셔야 우리가 제대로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실패와 아픔으로 인하여 깊은 곳으로 내려간다 할지라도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하, 그 순간의 깨달음을 여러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다시 생각나고 그리하여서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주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기가 막힐 웅덩이와 깊은 수렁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요나의 기도에서 성전은, 이 중요한 성전은 두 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보십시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이 말은 아이고 오후 예배 가야 되는데 너무 피곤하다, 그런 피곤함이 아닙니다. 5절로 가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우리말로는 영혼으로 번역될 수 있지만 목구멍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무슨 말입니까? 지금 물이 목구멍까지 차오른 절망적인 상태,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 죽음의 냄새가 진동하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요나는 누구를 생각했습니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인간의 모든 소망과 인간의 모든 길이 끊어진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길이 열리려면 우리가 여호와를 생각해야 돼요. 여호와를 생각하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주께, 주의 성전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상달되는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길어지면서 우리가 스올의 뱃속까지 내려가는 건 몰라도 많은 분들이 코로나 블루를 경험하고 있죠. 괜히 막 우울해지죠. 성도님들도 우울해지고 영적으로 무기력증에 빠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나의 내면에서 신앙의 양심의 소리가 외치고 있지만 현실에서 우리는 자꾸만 내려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생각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어나라, 나를 바라보라, 깨어나서 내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온갖 세상의 거짓된 음성보다 더 크게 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옛말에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라고 했는데 물고기에게 삼키어지게 되면 정신 차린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아하! 그 깨달음의 순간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깨달음을 통해서 깊은 곳에서 하나님이 생각나야 되는 겁니다. 그분의 약속이 믿어져야 살게 되는 거예요. 요나를 보십시오. 스올의 뱃속에서 절망 가운데 자기 자신의 구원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요나가 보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의 지난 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감사합니다라는 말보다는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죽겠다, 이런 불평의 말들을 더 잘 쏟아놓았지만 정말 그러했습니까? 과연 우리들에게는 힘든 날만, 죽을 날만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의 생의 모퉁이를 돌 때마다 켜켜이 쌓여있는 도무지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었지 않습니까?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죠. 우리 가정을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요. 우리 교회를 69년 동안 이끌어 주신, 교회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 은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하나님을 다시 신뢰하며 의지할 때에 생명과 복의 길이 우리 앞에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더 이상 도망치지 못하고 요나는 하나님께 항복하여 돌아오고 있는 모습을, 극적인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마무리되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마지막 기도의 내용을 보면 영 개운치 않은 그러한 것으로 마무리가 됨을 보게 됩니다. 요나는 간절히 두 번이나 하나님의 성전을 언급하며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마무리는 영 개운치 않습니다. 8절과 9절을 보십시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기도는 너무 좋아요. 그런데 2장에 기록된 물고기 뱃속에서 올려드린 요나의 기도 전부를 비판적으로 보는, 부정적으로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 이런 거죠. 요나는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니까 살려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을 뿐이다. 하지만 하나님 살려주시니까 그 이후에 그의 삶의 모습을 봐라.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도마저도, 그렇죠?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어떤 해석자는 물고기가 요나를 토해놓게 된 게 그 기도를 듣다 듣다가 너무 역겨워가지고 요나를 토해냈다, 뭐 그렇게까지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돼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요나의 기도의 마지막 부분은 개운치가 않습니다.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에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것은 너무 훌륭한 내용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뜻이거든요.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자유에 속한 문제입니다라고 인정하고 있는 그러한 기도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앞에 있습니다. 8절을 다시 보십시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지금 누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는 요나가 그죠? 우상을 숭배하는 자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고 도망쳤던 자신의 어리석음을 비판하는 자기 비판적인 그러한 기도로 그렇게 읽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복수형으로 되어 있고 9절은 그러나 나는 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8절에서 요나는 이방인들을, 문자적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그 이방인들을 비교하고 비판하면서 저들은 그렇게 살았지만 그러나 나는 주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서원을 갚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스올의 뱃속에서 간절히 부르짖는 그 요나라는 인물을 향한 우리의 그 동정어린 시선을 싸늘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마치 세리와 자신을 비교하면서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으로 인하여 주께 감사하나이다 라고 기도했던 바리새인의 위선적인 기도의 모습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구원은 여호와의 자유에 속한 문제입니다라고 입으로는 요나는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 선포를 자신의 삶에 적용하거나 실천하지는 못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 심령 깊숙한 곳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이기적인 자기 중심성과 우리의 교만입니다. 교만. 요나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명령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니느웨라니, 이방인이고 우리를 압제했던 그 이방 적국인데 그곳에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싫었죠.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스올의 뱃속까지 내려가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어서 살아나왔는데 결국 그 중심으로부터 일어나는 온전한 변화를 요나는 아직 체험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1장에서 폭풍 속에서 죽을 위기 앞에서 오히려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점차적으로 변화된 것을 우리는 보았지요. 하지만 그들의 변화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러한 이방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요나는 전혀 감동을 혹은 깨달음을 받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요나는 배타적인 선민의식, 우월감을 내려놓지 못하는 독선적인 모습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입으로는 그렇게 외치면서도 그의 내면에서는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 그건 아니지요. 하나님의 자유를 인정하지 못하는 완고한 모습을 요나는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요나의 회개는 절반의 회개일 따름이요, 여전히 갈 길이 너무 멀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요나의 이러한 완고함과 고집과 독선의 모습, 우리와 상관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나를 보셔야 돼요. 완전히 하나님의 뜻에 항복하지 못하는 그 요나의 모습은, 그 이중적이고 완고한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내 자신에게는 이런 은혜를 베푸셔야 되는 분이라고 그렇게 믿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그러시면 안 된다고 고집을 피울 때가 있죠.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과 계획은 내 삶 가운데만 나타나야 되고, 저런 이방인들에게는, 내가 싫어하는 인간들에게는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는 믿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입으로는 하나님의 자유를 외치면서도 그 하나님의 자유를 인정할 생각이 우리에게 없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의 바닥을 치고 절망적 상황에서는 하나님 한 번만 좀 살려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다가도 막상 하나님이 건져주시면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내 삶을 맡겨드리고 항복하기보다는 여전히 내 생각과 고집이 다스리고 있는 그 영역을 남겨두고 있는 완고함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영역은 노타치입니다. 건드리지 마십시오 하는 그러한 영역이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우리 인생의 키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복잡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무게에 짓눌려서 자꾸만 내려갈 때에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만 의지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그 간절한 기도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내 뜻이 관철되기만을 그렇게 열정적으로 부르짖는 기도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그 자리까지 우리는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 주님도 자신의 필요를 놓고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이 기도를 어떻게 시작하셨습니까? 하실 수만 있거든 이 고난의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주님 그렇게 기도하셨다고요. 그러나 우리는 다 기억하고 있지요. 주님의 마지막은, 기도의 마지막은 어떠했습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죠. 우리는 너무 단순하게 고난의 잔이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한숨 쉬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자연스럽게 이어서 우리 주님이시니까 그렇게 기도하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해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지나가게 하옵소서와 그러나 사이에는 엄청난 이 스올의 뱃속과 같은 사투가 우리 주님에게도 있었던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어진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주님의 기도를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실패하더라도 여러분 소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완고한 우리들을, 요나처럼 완고한 우리들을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은 포기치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을 건네주시고 우리의 그 단단한 껍질을 깨뜨리고 나와서 하나님의 자유를 인정하고서 그리하여 우리 또한 참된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은 이 시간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을 믿으시고 용기를 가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 길은 너무 멀지요. 저도 멀고 우리 모두가 갈 길은 너무너무 멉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포기치 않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다고 불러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여전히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시고 하나님 한 걸음씩 나의 발걸음을, 내 삶의 발걸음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맡겨드리고 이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제가